이거 쓰니까 나 요즘에 피부 다시 리즈 찍었잖아. 저의 여행 꿀템을 가지고 왔는데
제 요즘 주식이에요.
먹자마자 갑자기 활력이 생기면서 괜찮아졌다. 그리고 제 친구는 옷에 묻은 얼룩 말고도 바퀴벌레 잡는 용으로도 사용을 했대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민델리입니다. 안녕! 여러분, 오늘은 제가 올리브영에서 발견하면 무조건 쟁겨두는 저의 올리브영 최애템 모음을 가지고 왔는데요. 진짜 이번에는 어떤 걸 보여드릴지 고민을 정말 정말 많이 해가지고 이렇게 바구니 안에 꽉꽉 눌러서 저의 찐템들을 가지고 왔거든요. 여기 바구니 안에 있는 애들은 진짜 없으면 안 된다, 얘들은 발견하면 무조건 쟁겨둔다 하는 애들만 가지고 왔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손민수하시면 진짜 후회 없으실 거예요. 그럴 만큼 저의 찐템들이 정말 정말 많다는 거. 그럼 오늘 영상도 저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해볼게요. 시작! 첫 번째로는 바닐라코 오리지널 클렌징 밤 트래블 키트입니다. 저의 여행 꿀템을 가지고 왔는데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이 헬로키티 컬렉션으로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아마 올리브영에는 이 컬렉션 말고 그냥 오리지널 버전으로 있을 거예요. 우선 얘는 왜 들고 왔냐면 이렇게 안에 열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면 클렌징 밤이 한두 번 쓸 수 있는 양으로 소분되어 있어요. 근데 이게 여행 다닐 때 들고 다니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왜냐하면 클렌징 밤 말고 클렌징 오일도 이렇게 여행용으로 나온 게 있거든요. 근데 저는 왜 클렌징 오일 말고 밤을 조금 더 선호하냐면 클렌징 밤이 클렌징 오일보다 좀 더 순한 제품들도 많고 세정력이 훨씬 더 좋은 애들이 많아요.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눈 화장을 조금은 빡세게 하는 편이거든요. 전 속눈썹이 없으면 눈이 완전 흐리멍텅해 보여가지고 속눈썹 메이크업에 진짜 힘을 많이 준단 말이에요. 근데 그 말인 즉슨 엔간한 클렌징 제품으로는 이게 잘 안 지워진다. 그래서 클렌징 오일 쓸 때도 가끔은 요게 잔여물이 남더라고요. 특히 여행용으로 나온 작은 클렌징 오일도 있잖아요. 그거를 쓰면 뭔가 좀 개운하게 안 지워지는 느낌이었어요. 근데 제가 이거를 이번 홍콩 여행 갈 때 처음 들고 갔단 말이에요. 근데 그때는 메이크업이 그냥 싹 지워지는 거예요. 잔여물이 진짜 하나도 안 남아. 근데 또 아이 메이크업을 싹 지워주는 애들이 눈시림이 좀 있는 애들이 있잖아요. 근데 얘는 그런 눈시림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여행 내내 너무 잘 써가지고 이거는 여행 다닐 때마다 들고 가야겠다 싶었어요. 그리고 이게 이렇게 보면 되게 작아 보이잖아요. 근데 이게 양이 은근히 많다요? 제가 썼을 때는 이거 한 번 깠을 때 한 두 번 정도는 쓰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거 반씩 나눠서 사용을 해가지고 저는 3박 4일이니까 3개를 챙겨갔거든요. 근데 2개밖에 안 썼어요. 요거는 여행 계획이 있으신 분들이나 여행을 자주 다닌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구매해보세요. 공간 차지도 안 되고 막 뚜껑 열려가지고 살 걱정이 전혀 없잖아요. 그래서 이거 진짜 완전 강추. 그 다음에는 제가 요즘에 잘 쓰고 있는 팩용 토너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거는 듀이트리 AC 컨트롤 EX 딥흔적 진정 잡티 패드입니다.
요거는 제가 아까 두 개를 가지고 왔잖아요. 그 이유는 요게 공병입니다. 이미 공병을 얼마 전에 봤거든요. 우선은 이게 왜 좋냐면 요게 진정이 진짜 너무 잘 되더라고요. 제가 원래 듀이트리 이 제품 말고 쌈노 패드도 옛날에 되게 잘 썼었거든요. 근데 그게 붙이면 진짜 시원해져가지고 잘 썼던 건데 이것도 그런 쿨링 기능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붙이자마자 얼굴이 완전 시원해지는 그런 패드입니다. 근데 이게 패드 자체가 진짜 얇거든요. 그래서 얘는 닥터용보다는 팩토용으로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요렇게나 얇습니다. 그리고 이게 에센스가 완전 가득가득한 거 보이세요? 이게 에센스가 가득 절여져 있어서 머리 말리기 전에 팩으로 붙여놓잖아요? 그리고 머리 다 말리고 나서도 얘가 촉촉하게 남아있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거 붙여놓고 집안일로 다 해주고 떼줍니다. 그리고 이게 이렇게만 붙이고 있어도 진짜 시원해지거든요. 그래서 피부열 많으신 분들이랑 홍조 많으신 분들한테 너무 추천드려요. 그리고 에센스 자체가 진짜 가벼운데 약간 응집력이 있는 그런 에센스예요. 제가 또 그런 느낌의 토너랑 토너 패드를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게 완전 좁쌀템으로도 너무 좋고 피부가 건조하신 분들이 쓰기에도 너무 괜찮더라고요. 제가 원래 몸 자체에 열이 되게 많은 편이라서 여름만 되면 얼굴이 완전 쉽게 붉어지거든요. 그래서 늘 홍조를 달고 살았는데 최근 들어서 그냥 생얼로 거울을 보니까 홍조가 되게 없어져 있는 거예요. 그냥 얼굴 자체가 되게 균일해진 느낌? 그래서 뭐 때문이지? 뭐 때문이지 했는데 최근에 스킨케어를 두 가지 바꿨거든요. 그중에서 하나가 요건데 요게 딱 쿨링감이 있고 진정이 잘 되다 보니까 그런 피부에 붉은기가 많이 빠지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서 요거 진짜 꾸준히 쓰니까 피부가 너무 좋아진 게 느껴져가지고 이거 너무너무 괜찮다 해서 집에 몇 통 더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아마 가을, 겨울까지 잘 쓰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에 앰플앤 블레미샷 앰플입니다. 요거는 제가 요즘에 너무 잘 쓰고 있는 잡티 앰플인데 제가 아까 요즘 스킨케어를 두 가지 바꿨다고 했잖아요. 그중에서 하나가 얘입니다. 근데 얘가 진짜 너무 좋다요. 제가 원래 앰플엔의 아크네샷 앰플이라는 여드름 앰플도 예전부터 너무 잘 쓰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 앰플도 진짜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게 잡티부터 미백 케어, 피부 결 케어까지 가능해서 손이 진짜 너무 잘 가더라고요. 요즘 너무 덥고 제가 얼마 전에 홍콩 여행도 갔다 왔잖아요. 제 브이로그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홍콩의 여름 진짜 너무 덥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땀을 완전 한 바가지로 흘리고 다녔어요. 그렇다 보니 여행 갔다 와서 피부를 보니까 모공을 좀 열려 있었는데 이거를 들여와서 꾸준히 사용을 해서 그런지 피부톤 자체는 되게 맑더라고요. 원래 땀 많이 흘리고 자외선에 오래 노출되어 있을 때 피부톤 자체가 완전 칙칙해져야 되는데 이번 여행 때는 그런 거 없이 피부톤 자체가 되게 맑고 생기 있어서 놀랬잖아요.
그리고 제가 몸에도 선크림을 되게 잘 챙겨 발랐었거든요. 근데도 자외선이 너무 세서 그런지 몸에 잡티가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발견하고 너무 식겁해가지고 몸에도 바디크림 발라주기 전에 요거를 발라줬었는데 탄 피부랑 잡티 생긴 것도 많이 옅어지고 밝아져서 너무 만족스러웠어요. 알고 보니까 이게 777 잡티 케어라고 사용 7일 만에 잡티랑 색소 침착이 많이 개선된다고 해요. 그리고 잡티 케어에 탁월한 7가지 유효 성분도 들어있고 잡티부터 피부톤, 결 개선까지 7건의 임상 결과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쩐지 효과가 너무 좋더라고. 우선 이거는 제형은 가벼운데 속까지 싹 스며드는 제형이라서 피부에 발라주면 피부가 완전 쫀쫀하면서 탱글해지더라고요. 그리고 미백 제품이긴 하지만 사용했을 때 따가운 느낌 없이 되게 순하게 사용이 가능해서 그 점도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저는 원래 피부가 좋아 보이려면 트러블이 없는 것보다 피부 결 자체가 되게 좋아야 한다고 생각을 해서 제가 피부 관리할 때 피부 결을 진짜 신경 쓰면서 관리를 하거든요. 왜냐하면 피부 결이 망가지면 피부가 아무리 깨끗해도 피부가 진짜 안 좋아 보여요. 근데 이건 잡티 미백 개선 말고도 피부 결 자체가 되게 매끈해 보이도록 만들어줘서 그 점도 너무 만족스럽더라고요. 잡티 앰플을 썼을 뿐인데 손가락에 걸리는 오돌토돌한 요철들이 정리가 되면서 피부가 완전 매끈해지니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이거 쓰기 전에는 피부 컨디션이 완전 엉망이었었는데 이거 쓰니까 나 요즘에 피부 다시 리즈 찍었잖아. 요 앰플앤 블레미셔 앰플은 올영 단독 1+1 기획 세트가 8월 20일 단 하루 동안 올영 오특 행사를 진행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혹시나 영상을 늦게 보더라도 곧 있으면 9월 올영 세일이잖아요? 9월에 큰 프로모션도 있다고 하니까 칙칙하고 거친 피부톤이 고민이신 분들은 이런 기획 세트가 있을 때 꼭 한번 구매해보세요. 제가 작은 사이즈로 공병 보고 큰 거를 쓸 만큼 진짜 너무 좋다. Good이다. 러뷴 카밍 리페어 어린 시카 겔 마스크예요. 이것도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 이거 또 가지고 왔네 할 만큼 완전 지겨우실 아이템인데 이것도 저의 쟁겨템이거든요. 이것도 지금 이렇게 한 통 더 쟁겨둘 만큼 진짜 저의 쟁겨 쟁겨 쟁겨템입니다. 우선 얘가 왜 좋냐면 얘가 어린 시카 겔 마스크잖아요. 시카 하면 뭐다? 진정에 탁월하다인데 요 놈이 제가 써본 진정 겔 마스크팩 중에서는 솔직히 1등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만큼 진정에 너무 좋습니다. 피부가 뒤집어지거나 피부가 좀 예민하다 싶을 때 스킨케어를 싹 해주고 요거를 붙여놓고 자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날 트러블 난 것도 정리가 되게 잘 되어 있고 피부 자체가 완전 탱글탱글해지고 너무 깨끗해져요. 그냥 그 예민했던 게 싹 진정이 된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그냥 한 두세 시간 붙이는 용보다는 수면팩용으로 사용을 많이 해요. 근데 수면팩으로 사용할 때 주의하실 점은 저 같은 건성분들은 그냥 사용하면 되게 건조하거든요. 그래서 수면팩으로 사용할 때는 꼭꼭 평소 쓰던 스킨케어를 싹 해주고 나서 마무리 단계로 이거를 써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성분들이 흡수를 하면서 얘가 좀 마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조금 피부가 건조하다고 느낄 수 있어.
근데 확실히 평소 쓰던 스킨케어대로 해주고 이거를 수면팩으로 딱 붙여놓고 자고 일어나면 그 다음날 피부가 너무 좋아져 있으니까 얘는 진짜 끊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 다음에 해서린 스팟 케어 패치 노란 스팟입니다. 저의 사랑 해서린 스팟을 가지고 왔는데요. 이 패키지는 여러분들이 아마 처음 보셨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이때까지는 단품으로 안 팔고 노란 스팟이랑 붉은 스팟을 묶어서 판매했었거든요. 근데 얼마 전에 이렇게 단품으로 팔더라고요. 그래서 냉큼 구매했습니다. 저는 솔직히 짜기 전에 쓰는 거 있잖아요. 그거는 아크로패스를 이길 만한 게 없다고 생각을 해서 그거는 좀 별로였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안 쓰고 그랬었는데 요 터지고 난 뒤에 붙여주는 요 노란 스팟이 진짜 찐또백이다. 기존 제품은 네모난 거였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번에 동그란 걸로 바뀌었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보면 크기별로 있어서 되게 작은 것도 있고 엄청 큰 것도 있어요. 그래서 좀 사이즈에 맞게 트러블에 붙일 수 있다는 점이 너무 괜찮았고 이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새 걸로 보여드리고 싶어서 하나 더 구매를 한 거거든요. 그래서 다시 이렇게 넣어둘게요. 근데 이게 다른 것들에 비해서 어떤 점이 좋냐면 우선은 해서린께 상처가 되게 빨리 아물어요. 보통 이런 스팟 케어 제품들은 상처가 아물면 이렇게 하얗게 부풀어 오르거든요. 그게 좀 빨리 부풀어야 상처도 빨리 아물고 흉도 잘 안 지더라고요. 근데 이게 딱 붙이고 나면 한두 시간 뒤에 되게 빠르게 부풀어 오르거든요. 근데 하얗게 부풀어 오르고 나서 떼면 안 되고 그대로 또 가만히 둬야 됩니다. 그대로 계속 붙이고 살짝 떨어지려고 할 때쯤 떼주잖아요. 그러면 진짜 상처 없이 완전 말끔하게 사라져 있어가지고 너무 좋더라고. 그리고 이게 다른 것들보다 접착력이 되게 강해요. 그래서 클렌징 오일로 세안을 해도 잘 안 떨어진다는 점도 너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드름 짜고 난 후에는 이것밖에 안 쓸 정도로 제가 몇 년째 사용을 하던 제품이라서 이것도 정말 추천드리겠습니다. 플라이밀 프로틴 쉐이크입니다. 이것도 여러분들이 제 영상에서 종종 보신 적이 있을 것 같은데 제 요즘 주식이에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했지만 여름이 되고 나서 너무 더워가지고 입맛을 싹 잃었다고 했잖아요. 근데 입맛은 잃었지만 저는 또 밥을 굶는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또 뭔가 해먹기엔 너무 귀찮아. 그럴 때 요거를 먹었습니다. 이거는 제가 진짜 꾸준히 내돈내산 하면서 몇 통을 쟁겨둘 만큼 정말 잘 먹고 있고 제가 요거를 너무 잘 먹다 보니까 얼마 전에 이렇게 대용량도 구매를 해놨어요. 근데 이거는 새로 나온 맛이라 가지고 지금 공원밖에 구매를 못하거든요. 근데 또 제가 이거 초코맛을 되게 좋아해요. 근데 또 초코맛을 얼마 전에 다 먹어가지고 이거 대용량을 하나 더 구매해놨습니다. 진짜 그럴 만큼 제가 너무 좋아하는 완전 맛돌이 프로틴 쉐이크다. 제가 이거에 왜 정착을 했냐면 첫 번째로는 진짜 맛있어요. 정말 맛있어. 저는 원래도 엄청 단 걸 안 좋아하고 살짝 슴슴한 걸 좋아해서 그런지 이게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렇게 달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밍밍하지도 않아. 그래서 제 입맛에 너무 딱이었다. 그리고 여기 안에 약간 크런치 같은 것도 있는데 그게 양이 진짜 많아요. 진짜 많이 들어있어가지고 그런 크런치한 게 계속 씹히거든요. 그래서 포만감도 되게 오래 가더라고요.
그리고 또 무엇보다 좋았던 점은 이거는 우유랑 두유에 타먹을 필요 없이 물에 타먹으면 됩니다. 그게 은근히 너무 괜찮아요. 왜냐하면 제가 원래도 이거 말고도 종종 아침을 프로틴 쉐이크로 많이 먹어서 타사 제품도 되게 많이 먹어봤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은 두유나 아몬드 브리즈, 우유에 타먹어야 맛있는 애들도 되게 많았고 물에 타먹어야 되면 성분이랑 칼로리가 별로인 게 진짜 많았어. 근데 이거는 성분이랑 칼로리가 진짜 괜찮거든요. 이게 당류 되게 낮고 단백질도 진짜 높아요. 근데 칼로리가 되게 낮다. 200도 안 된다. 심지어 고구마 맛은 148칼로리다. 대박이죠. 그래가지고 이거를 맛본 이후로는 이걸 대체할 만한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에 저는 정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맛이 진짜 많은데 제 one pick은요, 이 고구마랑 말차랑 초코거든요. 근데 방금 보여드렸던 요 대용량 요 스위트콘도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이거 개맛있어. 달달한 거 좋아하신다? 이거입니다. 그래가지고 요렇게 4개가 제 one pick이라는 거. 그래서 이런 성분 좋고 맛 좋은 프로틴 쉐이크 찾으시는 분들은 무조건 한번 구매해보세요. 이거 짱 맛있어요. 진짜로. 뉴칸 더블 파워입니다. 그 다음에 요즘에 제가 잘 먹고 있는 영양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원래 이거 먹기 전에 포뮬라인을 제가 몇 통째 먹을 만큼 되게 잘 먹고 있잖아요. 근데 그게 아무래도 녹차 추출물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제가 요즘에 다이어트 보조제를 이것저것 먹어보는데 좀 흥미가 <laughs> 생겼거든요. 근데 이제 그것들은 거의 가르시니아나 녹차 추출물에 함유되어 있으니까 성분이 좀 비슷하면 충돌이 일어나서 내 간에 안 좋지 않을까 해서 그거를 잠깐 중단을 했고, 근데 또 영양제를 안 먹을 수가 없더라고요. 나 이제 영양제 없으면 너무 힘들잖아. 그래가지고 좀 알아보다가 뉴칸을 제가 예전에 잘 먹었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이걸로 재구매를 했는데 요즘 이거 진짜 잘 먹고 있어요. 이렇게 열어보면 벌써 요만큼이나 먹었다. 대박이죠. 그리고 오늘 촬영하기 전에도 이렇게 하나 비우고 왔습니다. 우선 이거는 이렇게 보면 다른 이뮨 비타민이랑 비슷하게 알약 두 개랑 이렇게 액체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알약을 먼저 먹고 이 밑에 있는 액체를 마셔가지고 넘겨주면 됩니다. 근데 제가 포뮬라인을 먹다가 다시 이거를 먹으니까 좋았던 게 이게 알약이 두 개예요. 근데 포뮬라인은 알약이 세 개거든요. 근데 그 알약들의 크기가 꽤나 큽니다. 근데 얘는 알약의 크기가 되게 작고 두 개밖에 안 되니까 목 넘김이 꽤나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되게 달달한 오렌지 주스 맛이라서 맛도 되게 괜찮았다. 맛있었다. 그리고 이게 종합 비타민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에는 또 밀크시슬이 함유되어 있거든요. 또 제가 간이 그렇게 좋지 않아요. <laughs> 20대 초반에 술을 좀 많이 먹었어가지고 제가 밀크시슬을 무조건 먹고 있는데 이거는 그냥 밀크시슬이 결합되어 있으니까 따로 챙겨 먹지 않아도 돼가지고 너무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를 먹으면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좀 피로했던 게 싹 풀리는 느낌이야. 저 오늘도 촬영하기 전에 지금 생리 직전이라서 너무 피곤한 거예요. 그래서 누워있다가 아 이거 먹자 해서 이거를 먹었는데 먹자마자 갑자기 활력이 생기면서 괜찮아졌다.
그래서 요거 요즘에 저의 체력 부스터템으로 너무 잘 먹고 있어가지고 여러분들도 종합 비타민 찾으신다면 요거 정말 추천드릴게요. 이거 이렇게 하나씩 되어 있어가지고 외출할 때 들고 다니기도 너무 좋고 맛있고 효과도 되게 괜찮아가지고 완전 추천. 리브러쉬 클러브 농축 가글액, 그 다음에 이런 가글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반 가글들은 통이 진짜 이만큼 커가지고 좀 자리 차지가 되게 많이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농축액이라서 그냥 이 컵에다가 한 방울 정도 떨어뜨리고 물을 부어가지고 가글을 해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공간 차지가 안 되는 것도 너무 괜찮았고 이게 이렇게 되게 컴팩트한 사이즈다 보니까 외출할 때 그냥 후루룩 들고 다니기 너무 괜찮더라고요. 제가 지금 아직도 교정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렇다 보니까 음식을 먹으면 여기에 겁나 끼인다. 그래서 가글을 해줘서 좀 빼줘야 되는데 그럴 때 이거를 쓰니까 너무 괜찮더라고요. 솔직히 가볍게 외출하는데 치약이나 칫솔 들고 다니기 좀 많이 그렇잖아요. 그럴 때 이거를 써주니까 너무 괜찮았다. 그리고 이게 다른 가글들에 비해서 가글 특유의 화한 느낌이 적어서 그 점도 너무 괜찮았어요. 저는 원래 치약이건 가글이건 살짝 화해야 뭔가 개운하고 씻은 것 같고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화한 걸 좀 더 선호했었는데 교정을 하다 보니까 잇몸이 많이 약해져가지고 좀만 화한 거를 쓰면 잇몸이 시릴 때가 꽤나 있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썼을 때는 잇몸이 예민해지는 느낌이 전혀 없어가지고 너무 괜찮았다는 거. 그리고 무엇보다 입냄새도 되게 잘 잡아줘가지고 그것도 되게 괜찮았어요. 그래서 얘는 집에서 사용하기도 너무 좋고 휴대용으로도 너무 괜찮아가지고 가글 찾고 있으신 분들한테 정말 추천드립니다. 온더바디 코튼풋 발을 씻자 풋샴푸 쿨링입니다. 이거는 제가 진짜 옛날에 여름 아이템으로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거든요. 그리고 발을 씻자가 이제는 많이 유명해져가지고 아시는 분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근데 이게 발을 씻는 용도 말고도 쓸 수 있는 용도가 되게 많은 거 아세요? 이거 용도가 발을 씻는 용으로 나왔는데 저는 옷을 세탁할 때 씁니다. 왜냐하면 이게 진짜 개쩌는 표백제거든요. 옷에 묻은 얼룩 같은 거 바로 싹 지워준다. 묵은 때 완전 싹 지워줘요. 그리고 제 친구는 옷에 묻은 얼룩 말고도 바퀴벌레 잡는 용으로도 사용을 했대요. 근데 잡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는 벌레도 죽이는 아주 강력한 제품이구나 싶었어요. 근데 또 신기한 게 이렇게 강력하면 되게 독해야 되는데 발에 씻을 때 막 발껍질이 일어난다던가 그런 게 전혀 없어가지고 그것도 너무 신기했잖아. 우선 이거는 이렇게 스프레이 타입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그냥 뿌려주면 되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를 왜 옷에 얼룩에 사용을 하게 됐냐면 제가 머리를 레드기가 많이 들어간 걸로 염색을 했잖아요. 근데 또 여름이야. 그 말은 즉슨 땀이 날 때 이제 이 머리색이 죽죽 빠지더라고요. 저 몰랐거든요. 근데 외출을 하고 옷을 딱 벗어서 보니까 이런 넥라인 부분에 빨간색이 색깔로 물이 들더라고요. 미친 거 아니야? 하고 바로 이거를 뿌려가지고 한 3분 정도 방치해둔 뒤에 바로 빨래를 돌렸어요. 근데 그렇게 해주니까 완전 말끔하게 사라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신기해가지고 제가 가진 바지 중에 기장이 엄청 긴 흰 바지가 있거든요. 근데 그게 기장이 너무 길다 보니까 제가 입으면 이제 온 바닥을 청소하고 다니는 그럴 정도로 길어요. 그래서 한 번 외출을 하고 난 뒤에 그거 밑단을 보면 완전 시꺼매져 있어요. 근데 그거를 또 바로 세탁기에 돌리면 그때가 다 안 빠져가지고 검은 게 남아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뿌리고 한 5분 정도 방치해둔 뒤에 세탁을 돌리니까 그냥 새 것처럼 깔끔해져 있더라고요. 그때부터 와 대박이다, 이거 미쳤다 하고 발을 씻자를 맹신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 이거 이제 옷 말고도 러그 같은 거 얼룩진 거 있잖아요. 그것도 뿌려가지고 방치한 뒤에 물티슈 같은 걸로 쓱쓱 닦아주면 진짜 말끔하게 사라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신기했잖아. 그래서 이걸로 발을 씻어도 되지만 화장실 청소도 되고 저처럼 옷에 묻은 거 얼룩 같은 거 지우는 용으로 쓰기에도 너무 괜찮아가지고 이것도 진짜 진짜 너무 추천드려요. 얘는 본 용도 말고도 활용도가 너무 좋아가지고 가지고 있으면 두루두루 쓰기 너무 좋을 거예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잘 보셨을까요? 오늘은 제가 올리브영에서 발견하면 바로 쟁겨두는 저의 쟁겨쟁겨 아이템들을 이렇게 보여드려봤는데요. 하나같이 제가 정말 잘 쓰는 아이템들만 엄선해서 가지고 왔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궁금하신 아이템들 있으시면 한번 사용해보시길 바랄게요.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후회 없을 거야. 그럼 오늘 영상도 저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모습으로 만나도록 합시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